곳은 아니고요. 해남 윤씨들의 종가가 있는 고택입니다. 그러면 해남 윤씨의 유명하신 분이 이제 조선 고산 윤선도라고 어부가 지으시고 또 뭐 지으셨죠?
어, 전혀 다른 분이네요. 네.
우리 국어책에 나오는 어, 예, 어부사시상.
뭔지.
사실 고산은 제가 잘 몰라요. 우리 테마에서 좀 빠지는 분이라서.
어제 숫자가 X자하고 V자는 십오예요.
고산의 후손 중에 에, 대단하신 화가가 하나 나와요.
네. 로마 숫자가.
근데 화가가 사실 조선시대의 화가의 신분은 어떤 신분이었나요?
네. 앞에 있는 글자가.
유명하신 분도 계세요. 뭐 강세황이라든가 그런 분들, 그러니까 양반이었던 분들을 선비화가라고 합니다.
아니, X는 십, V는 오.
음,
그리고 어 조금 권력이 있으신 분들 얼굴을 그려준다든가 뭐 이런 분들 보면 그분들은 이제 기술직 화가예요.
음,
다른 기술직 화가냐 선비화가냐 크게 달라지는데, 에, 고산 윤선도의 후손 중에 공제 윤두서라는 선비 화가가 한 분 계세요.
음,
아주 대단하신 분이 있다고 가서 좀 볼 건데, 이분이 대단한 그림을 하나 그립니다.
자화상, 이렇게 자화상.
가장 유명한 자화상이 있고요. 네. 또 우리가 미처 몰랐던 지도 그림이 하나 있어요. 지도 그림 이제 우리 김순웅 지부장님이 이따 설명해 주실 거예요.
음, 지도.
예, 지도. 동국 여지 지도라는 게 있는데 이따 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실 거고. 그 해남 윤씨에 관련된 인물 중에 하나는 다산 정약용입니다.
그래서 왜냐면 아니, 뭐 쪽수가 필요해.
그러니까 해남 윤씨의 사돈이 다산 정약용이에요.
사람들이 왔다 가요. 증명사진이거든요.
뭐 증손자의 뭐 증손자, 증손자 해가지고 그 후대에 정약용까지 내려오게 되죠.
얼굴 증명사진.
그러니까 해남 땅이라는 곳이 인물사로 따지면 아주 고구마 줄기처럼 얽히절키 섞여 있어요. 그 사람들이 모인 곳 바로 해남이고, 그 사람들의 뜻이 있던 곳이 이쪽 녹우당, 해남 윤씨의 종가고택이 있는 곳입니다. 종가고택에 있다가 점심 후에 들릴 거고요. 우리가 먼저 보셔야 될 분은 고정희 씨 그리고 김남주 씨입니다. 순례문학관 가서 이분들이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어떤 작품을 그리셨는지, 그 작품으로 우리에게 뭘 메시지를 주시는지 그걸 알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다리를 건너는데, 이 다리를 건너서부터는 무조건 고정희와 김남주를 아시면 돼요.
음.
자, 그러면 다리를 건너볼까요? 예. 꽃길만 걷게 해드리겠습니다.
그 은목서 아니야?
어,
음, 여기 은목서가.
음, 많더라고.
음, 향기가 있다. 은목서. 먼 나무, 먼 나무. 근데 신랑은 아직
진짜
응?
너무 귀여워.
아, 목사다.
어,
금목사가 더 늦게 피나 봐.
음.
음.
금목사가
금목사.
뭐라고?
금목사, 금목사.
은목사.
어.
금목사는 진주고 향기가 좋아.
아, 금목사가 완전히네.
먼저 피어. 응. 먼저 진주고.
거기 뭐 점심 식사 저희 카페에서 드신다고 알고 있는데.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구루마를 그래서 제가 갖다 드린 거거든요.
오, 그래요?
버스가 일로 못 들어와서.
어,
지금 학생들이 좀 체험하고 있어요.
음, 예, 향도 너무.
향이 좋아.
이제 요즘
금목사, 금목사 많이 주세요. 네, 지금 오셨어요.
좋다.
어, 너무 좋지.
시가 좋아. 얘도 이렇게
아니, 얘만 찍어.
얘만 찍으라고?
자, 개인적으로 어, 다른 대도시하고 상당히 먼 곳에 있습니다. 땅끝이다 보니 이렇게 조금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학생들이며 단체로 오는 곳이 너무 많고요. 땅끝순례문학관에서는 그 시인들, 문학인들의 강좌를 많이 해요. 얼마나 그렇게 많고 인지도가 있는 사람들도 많이 오시고 그렇기 때문에 예상외로 사람들이 붐비는 곳입니다. 그러게끔 좀 잘 해놨어요. 그래서 고전의 시인의 잔치, 김남주 시인의 잔치를 읽기에는 생각보다 사실 여기가 더 잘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오늘 읽으면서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나오세요. 예.